예, <clears throat> 염태영입니다. 지난주에 국토부 업무보고 시에 국토부 장관님께서도 많이 노력하시고 또 민주당 정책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같이 도와주시고 또 국토위의 여러 의견들을 잘 종합해서 애써주신 우리 맹성규 위원장님과 국토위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장관님 애 많이 쓰셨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보면 대통령께서 이제 지금까지의 경공매 방식에 의한 복불복이 너무 컸던 것에 대한 그 대안을 만드는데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달라. 특히 야당 시절에 입법 발의했던 내용들에 대한 약속을 지키는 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달라고 하는 요청 아니셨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 주문에 대해서 장관님 지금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이게 현재 최소 보장 문제가 핵심적이고요. 제가 볼 때는 또 그거에 대한 예산 소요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일단 대통령이 업무 보고 과정에서 지시한 거기 때문에 저희 국토부가 의지를 가지고 재정 당국과 협의를 해내는 게 핵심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따른 좀 세부적인 데이터까지 준비를 해서 기재부와 다시 한번 적극 협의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야당 시절에 민주당 당론으로 해서 국회까지 통과했던 이 전세사기 피해 대책의 핵심적 내용은 피해자의 주택에 관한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공정한 가치평가를 거쳐서 최우선 변제금 비율인 임차 보증금의 3분의 1 이상으로 매입하자는 내용이었어요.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지난번 정부에서 국토부는 이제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가치 평가가 불가능하다 하는 이유로 반대했고 그 결과 지금의 경매차익 지원제로 절충할 수밖에 없었던 사정도 아실 겁니다.
네.
예, 그럴 때 우리가 끝까지 그래도 선구제를 주장했던 이유는 피해자들의 빠른 일상 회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 경매차익 방안은 복잡한 협의 절차, 또 경매 종료 이후에도 차익 산정에만 5, 6개월이 소요되는 이런 느린 방식이었던 것에 대한 문제점을 갖고 있었죠. 특히나 오늘도 계속 지적되는 그 낙찰 가율에 따라서 회복률이 크게 달라지는 복불복 구조로 인해서 피해자 형평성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죠.
네. 예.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제 최소 보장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는 건데 대통령께서 다행히 속도를 높일 수 있는 전환점을 마련해 주었고, 그래서 저는 이때 우리가 원래 갖고 있었던 3분의 1 선지급 후공제 방안 마련에 대한 입법 전환으로 우리가 논의를 전환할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을 하고요. 우선 전세 사기 피해자로 결정되면 국가가 보증금의 3분의 1을 선지급하고 이후에 경매 배당, 피해 주택 매각, 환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선지급분은 공제하는 회수장치를 제도적으로 설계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마 구체적으로 그런 점검을 하고 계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제 책자를 보더라도 7페이지 보면 다세대 공동담보 물건의 경매차익 일부 선지급 방안과도 궤를 같이 하고 있고요. 현재처럼 모든 물건이 배당 종료돼서 그래야만 경매차익이 산정이 완료돼서 회복이 지연되는 사례에도 숨통을 틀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검토 중인 내용을 확대하면 이런 것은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국토부가 이번 기회에 적극적으로 좀 나서서 야당 시절에 우리가 입법 발의했던 내용도 약속도 지키고 또 실제적으로 전세사기 피해자들에 대한 실효적 대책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장관님, 이제 내년 2월이면 전세사기 시행자가 발생한 첫 사례 발생으로부터 3주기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재명 정부는 다르다. 또 역시 김윤덕 장관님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확실히 좀 보여주시는 이러한 적극적인 방안, 적어도 우리가 약속했던 3분의 1 선구제 후 공제하는 방안, 이것에 대한 입장과 의지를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염태영 의원님 그 말씀에 적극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예산 과정에서도 저희 국토부가 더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이런 좀 반성도 있고요. 하지만 국토부는 그런 입장에 서서 지금까지 전세 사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다는 말씀 올리고, 아까 의원님 말씀 주신 내용을 더 구체화해서 충분한 자료와 데이터를 가지고 정부 당국을 적극 설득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것을 담으려면 결국은 입법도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조속히 처리해야 되는데 피해자들과의 우리가 그동안 쭉 약속해오고 협의해온 건 연내 처리였거든요.
네. 네. 네.
연내 처리는 쉽지 않더라도 바로 다음번 우리 전체 회의 때 이런 부분이 의결돼서 피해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을 더 이상 늦추지 않도록 하는 일에도 좀 더 적극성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